자기 책임을 다해 살지 않고 환경 되는 대로 세월이 흘러가는 대로 살면서 이것이 내 운명이다. 좌절하지 마라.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옮겨 보아라. 해보면 처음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다르다. 돌조경을 할 때 첫 돌만 놓자, 첫 돌만 놓으면 일이 반이다 했는데 결국 첫 돌을 놓는데 이십 일이 걸렸다. 행동의 시작이 그렇게 어렵다. 하나님, 오늘은 하려고 했는데 못했습니다. 하나님, 오늘도 못했습니다. 하다 보니까 이십 일이 걸렸다. 첫 돌을 놓던 날 하루에 한 개만 놔도 된다 했다. 그 이튿날 또 놓으면 되니까. 일단 불을 피우면 불이 안 꺼지게 계속 장작을 넣을 거니까 불만 피우자, 불만 피우면 열 받는다 하는 격이다. 잠을 자다가 일어나려면 힘들듯이 할 일을 시작하는 것도 힘이 든다. 눈을 떴을 때 결심하고 즉시 일어나야 하듯이 일을 할 때도 강한 마음으로 시작해야 할 수 있다. 시작하면 된다. 강한 빛을 발하려면 마음이 뜨거워야 하고 열심히 행해야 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실천해야 한다. 마음속에 있는 생각은 물과 같다. 물은 가두어 놓으면 썩는다. 썩은 물에는 고기도 못 산다. 흘려보내라. 행동으로 흘려보내라. 그럼 고기도 생기고 물이 유유히 흘러 큰 바다에 이른다. 공중의 새가 나무에 앉았다가 금세 사라지듯 생각도 뇌 속에 있다가 스르르 사라진다. 생각났을 때 즉시 기록하고 실천해라. 생각이 뇌 속에 있을 때는 집 지을 나무를 베어다가 창고에 쌓아둔 것과 같고 그 생각을 실천할 때는 나무를 꺼내 집을 짓는 것과 같다. 실천하는 사람이 생각하는 사람보다 강하다. 사상가보다 실천자가 더 유명한 영웅이 되어 역사 속에 남아있다. 사상가는 새알도 못 낳지만 실천자는 역사를 낳는다. 실천이야말로 살아있는 학문이다.